반갑습니다. 여유의 가치투자 TV YBTV의 여유입니다. 오늘은 미창석유입니다. 주요 제품 및 원재료부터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고무배합유, 전기절 연유 등도 있습니다만 역시 윤활유가 76%의 매출 비중으로 주력 제품입니다. 원재료는 S-오일 등의 정유사에서 사오는 500엔과 기유, 첨가제 등이 있고요. 이 주력 제품인 윤활유와 주원재료의 가격 변동을 한눈에 알기 쉽게 차트로 나타내보면 이와 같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의 유가 급등으로 역시 원재료 가격이 40% 이상 올랐습니다. 제품 가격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30% 인상되었습니다. 매출의 증가는 당연한 것이고요. 이익이 어찌 되었을지는 이것만 봐선 알 수 없습니다. 매출이 딱 제품가 인상만큼만 증가하였다면 Q의 증가는 전혀 없었던 것이 될 터이니 이익은 위 원재료가 인상분 때문에 적자일 확률이 높겠습니다만 매출 증가가 30% 이상이라면 P와 Q가 동시에 증가하였다는 얘기고 일이 되면 고정비 감소 효과가 생겨 비록 원재료가의 인상률이 더 높지만 이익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따 확인하기로 하고요. 실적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일단 실적 차트의 작년은 매우 좋은 모습입니다. 매출은 4천억으로 10년 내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이익도 350억으로 가장 높이 솟아올랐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거의 차이가 없이 이어지는 흐름이고요. 근데 2016년은 당기순이익이 영업이익보다 높은 걸 보니 뭔가 일시적 이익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현금 흐름에서 같이 얘기하기로 하고 현금 흐름 차트 보시겠습니다. 영업현금 흐름은 2017년을 제외하고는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유형자산과 관련해 2016년 300억 정도의 현금이 유입되었습니다. 울주군 토지 및 건물 390억 정도가 처분되었다고 나오네요. 토지 및 건물이라고는 하지만 사업보고서를 보면 대부분이 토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아까 2016년에 당기순이익이 일시적 이익으로 치솟아 올랐었죠? 이 처분이익 185억 원 때문에 그런 것이었네요. 자산 구성 보시겠습니다. 매출채권과 단기금융자산, 현금성 자산이 많습니다. 그냥 회사 자체가 유동자산이네요. 투자부동산과 장기금융자산까지 합치면 과장 좀 못해서 그냥 회사가 한 덩어리의 금괴 같습니다. 자, 이제 비율 분석 성장성부터 체크하는 것으로 미창석유 본격 재무제표 분석 시작합니다. 작년 매출액 46% 증가와 영업이익 90% 증가에 최근 10년 가장 큰 폭 실적 성장을 일구어냈습니다. 이에 따른 수익성은 또 어떻게 변했을지 기대감을 가지고 체크해볼까요? 한 자릿수의 ROE를 두 자릿수로 돌려놓는데 성공합니다. 영업이익률도 9% 정도에 이젠 우량기업의 숫자가 부럽지 않습니다. 2018년을 바닥으로 지속적 상승세의 마진율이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비용 분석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전체 비용 중 매출원가가 96%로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매출과 연동되는 매출원가 확인되고요. 판관비는 비록 적은 비중이지만 영업이익이 오르던지 말던지 하향 안정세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비율 분석 안정성 살펴보겠습니다. 부채 비율 15%의 차입금 의존도는 1%로 거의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동비율 6으로 넘쳐흐를 정도의 유동성 확보되고 있고요. 손익자산 간 관계를 보면 매출 채권이 지난해 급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입 채무 대비 다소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만 매출 채권의 증가율은 매출액 증가율보다 낮기 때문에 이 증가율 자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운전자산의 변동과 감가상각비 분석 살펴볼 차례입니다. 작년 매출의 증가와 함께 운전자본이 27% 급등함으로써 현금 흐름은 재작년 대비 다소 줄었습니다. 감가상각비 부분 조금 자세히 보겠습니다. 2016년 유형자산이 큰 폭 줄어들었음에도 감가상각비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전에 감가상각비가 적었던지 아니면 줄어든 유형자산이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토지라면 감가상각비는 그대로일 수밖에 없겠죠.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양도한 자산 대부분은 토지였고요. 그리고 이 영향으로 우리 미창석유의 유형자산에서 차지하는 토지의 비율이 2016년 34%로 팍 줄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전체 감가상각 대상 자산에서 차지하는 감가상각 비율이 이렇게 급히 튀어오를 때는 토지 자산의 변동이 수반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감가상각 비율이 늘어날 때는 그래도 괜찮은데 이 부분이 줄어들 때는 혹시 모를 이익의 과대계상을 의심하고 내역을 꼼꼼히 살펴봐야 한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비율 분석 마지막 활동성입니다. 자산회전율 1.2로서 오랜만에 보는 우량한 숫자입니다. 자산을 충분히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현금 회전일수는 운전자산 등이 급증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의 증가폭이 훨씬 크기 때문에 오히려 석 달 정도로 줄어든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도산 위험 측정, Z 스코어 챙겨봅니다. 5.35의 아주 철벽 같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3만 넘어도 전혀 망할 염려 없는 기업이란 의미죠. 이제 기업의 가치지표로 어느 정도의 저평가인지 살펴볼 시간입니다. 그냥 딱 봐도 확연한 저평가입니다. 0.5가 안 되는 PBR에 PER는 4.28이고요. 모든 지표에서 현저한 저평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에서 약간의 고평가이긴 합니다. 자산가치 저평가의 정도를 보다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청산가치 살펴봅니다. 전통적 의미의 가치 투자자라면 매우 큰 매력을 느낄 청산가치입니다. 대부분의 청산가치가 현 시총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죠? 회사가 그냥 한 뭉탱이의 금괴 같다고요. 어떤 상황이 와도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현금성 자산과 투자자산 등이 시총의 100%를 넘습니다. 또 하나의 안전마진을 찾아서 이번엔 배당입니다. 당기순이익에 비례해서 주당 배당금을 지급해주고 있음이 여실히 드러나는 차트입니다. 현 시점 3%를 넘어가는 배당이 짭짤하게 느껴지지만 이 배당이 보장되지 않음을 이 차트를 보고 깨달아야 합니다. 이익이 줄면 배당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2%는 어느 정도 보장되는 것 같죠? 자, 이제 이 기업이 싼 것은 알겠는데 어느 정도로 싼지 가치평가를 해볼 시간입니다. 우선 장부상 이익을 기준으로 하는 S림입니다. 최근 가중평균 ROE 9.5%를 기준한 가치평가에서 적정가 18만원으로 현 주가 대비 123%의 상승 여력을 보유한 것으로 나옵니다. 최근에 ROE가 높기 때문에 다소 과한 평가가 아닌가 하는 생각 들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생각 좀 이따 감안하기로 하고요. 현금 흐름을 베이스로 하는 DCF 가치평가 보겠습니다. 최근 가중평균 잉여현금 132억을 기준한 DCF 평가에서는 적정가 13만원 정도로 현 주가 대비 65%의 상승 여력이 산출됩니다. 이 기업은 지난날 500억이 넘는 잉여현금을 생산한 이력도 엄연히 있기 때문에 10년 후에도 186억 정도의 잉여현금밖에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가정은 좀 많이 보수적으로 평가한 것 같죠? 그래서 아까 S림과 EDCF 평가의 중간 지점인 15만원 정도를 적정가로 생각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자, 미창석유 이제 전체 아웃라인 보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시총 1420억의 코스피 화학업종에 속한 기업입니다. PBR 대략 0.5, PER가 4 정도의 저평가를 받고 있고요. ROE는 11%로서 나쁘지 않은 수익성입니다. 두 가지 가치평가 평균으로 적정가는 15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 주가 대비 대략 90%의 상승 여력을 보유하고 있다 보면 되겠죠? 배당 수익률 3% 정도로 괜찮고요. 퀀트 지표에서도 대략 상위 7% 이내의 저평가라는 점 확인 가능하네요. 로그로 보는 장기 월봉 차트 또 안 보면 섭섭하죠? 2013년 이후 10년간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창석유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 늘 저평가되어 있는 가치주인데요. 현금 흐름이 영업이익 대비해서 다소 부족해 보이는 게 그동안의 이런 저평가의 이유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이제는 그 어떤 저평가의 이유도 더 이상은 받아들이기 힘든 시기가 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장기 이평선들이 모두 집결하여 응축된 힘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태네요. 자, 서비스로 하나 더. 자산 구성에서 투자부동산이 있었죠? 이 투자부동산의 내역을 살펴보면 이렇고요. 이 부산 소재 남천동의 주소를 확인해 볼까요? 카카오맵에서 주소를 입력해보면 이렇습니다. 좋은 위치로 보이죠? 바다도 보이고 자세한 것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상 미창석유였습니다. 아시죠? 투자 판단은 언제나 혼자만의 몫이라는 거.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내 편으로.